안녕하세요. 삼척농부 딸내미입니다. 오늘은 1월 말에 파종한 고추씨가 싹이 잘 올라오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씨 파종 후 15일 정도 지났습니다. 삼척농부네는 고추씨를 싹을 틔운 후에 상토 흙에 뿌려 어린 고추묘로 자라나면 모종 트레이에 다시 가식하여 큰 모종으로 키워냅니다. 어린 고추묘들이 너무 귀엽죠?
20일, 15일 있잖아. 봉선에는 이런 거 심고 이런 거 심으면 심고기가 더 좋아.
이거 어떻게 키우냐 하면, 이거는 우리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는 씨를 채아를 내 갖고 0.01mm 정도 나올 때쯤 돼 갖고 산파를 뿌려 갖고 모종을 이식할 적에 이렇게 뽑아다가 포트에다가 이식을 하고, 온도는 22도에서 25도 관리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. 25도에서 22도에서 25도.
와, 이거 많이 자랐다.
그리고 이 육묘상에 이 짤록병이 많이 걸리잖아.
잘 잘랐대.
예, 짤록병이 많이 걸린데, 이거는 이 환기하가 굉장히 관계가 많아. 이 안에 습도가 높으면 짤록병이 많이 오고, 습도가 깨끗하게 이렇게 잎이 다 마르면 마를 정도로 이렇게 이 개폐를 해갖고 늘어갖고 관리를 해주면 짤록병이 잘 안 와. 그러니까 이 묘상에서 충실한 묘가 커갖고 포트에 이식돼야지만 건강하게 클 수 있어.
지금 이 정도면은 잘 크고 있는 거예요?
잘 크고 있지. 깨끗하게 잘 크고 있지. 그래서 한 20일 정도 되면 이 모종을 이식을 해야 되거든. 그 다음 주에 이제 이번 주 말일에 이식을 하려고 그래.
다음 고추 모종 영상도 기다려주세요.